안녕하십니까, 홍스장입니다. 도제 방식이라는 것들, 도제 제도라는 것들이 나쁘냐, 악습이냐, 구습이다, 별 희한한 말들을 많이 갖다 붙이면서 이 도제 제도에 대해서 아주 평가를 절하고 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도제라고 하는 단어만 안 쓸 뿐이지 현재도 도제 방식의 모든 사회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그걸 못 느끼셨나요? 한국에서 문제가 뭐냐 그러면 모든 것들을 시스템화하고 시스템으로 구축하려고 해요. 그게 아니라 언제나 제도가 나쁘냐 좋으냐를 따지기 이전에 그러한 제도들을 어떻게 우리가 우리 이웃과 우리 동족에게 어떻게 적용하고 사용해 왔느냐를 여러분들이 따지셔야 되는 것이. 그 제도나 시스템을 가지고 나쁘다, 그러니까 법안을 만들자, 그래서 새로 고치자는 계속해서 앞으로도 반복되는 이야기들이 되풀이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도제라고 하는 것이 나쁘냐, 도제라는 걸 여러분들 경험해 봤나요? 근데 사실상 도제라는 단어만 쓰지 않을 뿐이지 우리가 지금 직원들을 갖다가 공채로 모집해 갖고 뽑아서 월급 주고 쓰는 건 도제가 아닌 건가요? 지금 이 기사를 썼던 기자조차도 지들이 그 신문사의 월급을 급여를 받고 거기에 있으면서 선배로부터 기술을 습득하고 기능들을 취득하고 인맥을 쌓아나가는 그러한 도제 그 굴레 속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요? 도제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무슨 스승 밑에 들어가갖고 몇 년 동안 이렇게 수련을 거쳐가지고, 그거는 일본이 만들어낸 허구예요, 허구. 그런 도제 방식은. 도제라고 하는 시스템 자체가 우리 일상생활, 지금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도 도제 방식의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급여를 받고 생활하는 것조차도 도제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도제라고 하는 것들이 싫다, 좋다, 구습이다, 타파해야 한다가 아니라 그 시스템을 어떻게 현재에 적용을 하고 우리가, 우리 일반인들이, 여러분들이 그 도제 방식 시스템에 적용이 됐을 때 우리에게 유리하도록, 힘없는 약자에게 유리하도록, 배우는 사람들에게 유리하도록 적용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걸 없앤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도제에서 탈출할 수 있느냐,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이런 보도상의 도제 제도라는 것을 통해서 문화예술계통의 악습이다, 폐습이다 라고 표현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도제 제도라는 것들이 도제라는 말만 나오면 아예 없어져야 될 사회고 시스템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사람에게 적용을 하고 약자에게 적용을 하고 공정하게 정당하게 적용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고 그걸 악용한 사람에게 엄벌을 하고 하는 게 중요한 것이지, 그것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원래 착한데 그 도제 제도라는 것 때문에 악해질 수밖에 없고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상한 논리를 갖다 대요. 제도에는 문제가 없어요. 고대로부터 우리는 수천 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 도제라는 것은 없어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도제라는 말만 안 쓸 뿐이지, 여러분 인턴 제도가 뭔데요? 여러분들 왜 1년 동안 계약해요? 계약 교사는 왜 나오고 계약직은 왜 나오는 거예요? 인턴은 왜 나오는 거예요? 왜 나오는 거예요? 다 도제예요, 그게. 그러니까 단어만 바꿨을 뿐인데 도제라는 단어가 나오면 악습이고 구습이고 타파해야 될 시스템이고, 인턴제나 1년 계약직이나 프리랜서나 이런 것들은 이거는 뭔가 좀 선진스럽고 좀 세련되고 막 그렇게 느껴져요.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 단지 여러분들이 지금 보도상으로 보는 도제라고 하는 단어는 뉴스에서 그런 식으로 악용을 했기 때문에 이미 도제라는 단어는 구습이고 악습이고 아주 없어져야 될 그런 단어가 되어버렸는데, 그건 한편으로는 좋긴 해요. 왜냐하면 원래 우리나라에서는 도제란 말을 안 써요. 이게 일제강점기 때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에 남겨준 유산이에요. 도제라고 하는 방식. 우리는 원래 도제라는 단어가 있긴 했으나 종제제도라든가 각종 조선시대 때부터 각종 장인들을 소위 말하는 그 시스템 안에서 키울 수 있도록 협동조합 형태로, 지금의 말하는 협동조합 형태로 성장을 시켜왔지, 일본 아이들이 전해준 대로 도제제도, 하나의 스승 밑에 마치 객식구처럼 들어가고 몇 년 동안 수련을 해가지고 다시 장인의 반열에 올라서는 그런 방식의 도제제도는 일본식이에요. 일본식. 그 일본 아이들이 만들어낸 환경과 시스템과 그런 정신 문화들을 그대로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제제도라고 하면 전부 일본 아이들이 심어준 그러한 스승 밑에 가가지고 몇 년 동안 썩는 그걸 상상하게 된다고. 미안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식의 도제 제도를 써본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 전통 가업을 잇는 이런 제도에서도 좀 우리 친자식들이 재능이 없으면 외부인을 통해서라도 그 제자를 들여왔었고 하는 이런, 남의 나라에서는 도제라고 하는 제도를 세습화해서 자기들 간의 기득권으로 만들어 갖고 자기들의 친족에 의해서, 친척에 의해서 세습하는 방식으로 그 기술들이나 자기네들 기능들을 전수해 왔다란 말이에요. 그건 일본식이에요. 우리나라는 조선시대 때부터 친족이 아니라 종제제도라 해가지고 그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재능이 있는 아이들이면 내 친족이 아니라도 다른 아이들이라도 입양을 해서라도 데리고 와서 그 기능과 기술을 가르쳐서 성장을 시켜왔다는 얘기예요. 해서 우리나라는 굉장히 개방적이에요. 세습화되지 않았어요. 정말 기능과 기술을 봤어요. 우리 조상들은. 오히려 근대에 와서 세습화하고 종속화시켜서 응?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집단화하고 조직화한 거죠. 일본들이 그리 만들어 놨거든. 일제강점기부터 조선 미술대전을 거쳐가지고 문학계나 글 쓰는 애들이나 그림 그리는 애들 갖다가 줄 세우기 하고 자기네 친인척들 끄집어 들여가지고 옆에 지위 주고 그런 식으로 일제강점기부터 그런 파벌들을 만들어 왔어요. 일본 아이들이 조선에 남겨준 폐악질 중에 폐악질이 이게 문화예술계에 지금 현재 존재하는 도제 제도예요. 우리는 전통적으로 도제 제도는 있었으나 도제를 이용한 제도가 아닌 종제를 이용한 제도를 이용해 왔어요. 정말 기능 있고 기술 능력이 된다 그러면 내 친자식보다도 남이지만 피 한 방울 안 섞였지만 그 친구를 입양해서라도 그 기술과 기능을 전수하는 방법으로. 그러니 얼마나 일본 아이들이 남겨준 도제 제도의 이 세습적인 그런 시스템과 원래 우리만이 전통적으로 갖고 있던 이 협력과 협동이 정신이 강조된 이러한 시스템과 비교 자체가 안 된다고. 근데 우리는 일본 아이들이 남겨진 그 문화유산으로 인해 가지고 기자들이 아직도 문화예술계에 존재하는 도제 제도는 악습이고 사라져야 된다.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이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월급 받는 거 그것도 도제 제도예요. 도제잖아요. 여러분들이 밑바닥부터 들어가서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입사하자마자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중추적인 역할을 하며 회사 먹여 살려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도제라고 하는 말을 사람들이 악용하게 되고 안 좋은 쪽으로 이용하게 되면 이 국민들 인식 속에 도제 제도라는 것은 이건 폐지돼야 될 제도예요. 하지만 우리 조선, 우리 선조들이 해왔던 도제 방식의 이러한 제도들을 잘 가꾸고 공정하고 정의롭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일부 특정한 사람들만이 향유할 수 있는 기능과 기술들을 갖다가 온 국민 누구나 재능이 있다 그러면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고 습득할 수 있는 기능과 기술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 도제를 없애버리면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법과 규칙과 사회 시스템이 도제를 거부하기 때문에 나는 제가 기능과 기술이 있다고 인정을 해도 쟤를 쓸 수가 없어. 법이 허락을 안 해. 사회 규범이 허락을 안 해. 그럼 어떻게 능력은 좀 떨어져도 어떻게 법에서 허용하는 아이들을 내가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인의 선택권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걸 악용해서 자기들한테 돈 주고 밑에 가서 짜웅질하고 그런 애들을 뽑아가지고 자기 사리사욕을 채웠던 수많은 이런 쓰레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의 도제 제도라는 것들이 욕을 먹고 있는 것이고, 문화예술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쓰레기들을 처리해라는 얘기예요. 없애버려야 돼요. 그런 아이들을 청소할 생각은 안 하고 이렇게 뉴스 내용 조금 보고, 아, 우리나라 도제 제도가 문제가 있어요. 도제 제도 때문에 오늘날에 우리 시스템이 망가졌어요. 천만에 시스템이 우리나라를 망가뜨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사람이 망가뜨렸던 거예요. 사람이. 칼을 쥐어줘도 그 칼을 정의롭게 사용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썼던 거예요. 그 사람들 찾아내야 되죠. 여러분들이 비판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피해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같은 순진한 사람들에게 제도거리를 던져주는 거예요.
먹잇감으로 이런 도제제도 제도가 나쁜 것이다. 우리 선조들은 그렇게 무식하게 해와 도제처럼 이렇게 악습은 폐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제도를 잘못 사용하고 악용하고 자기 개인적인 영달에만 사용했던 사람들은 뒤에 싹 빠지고 도제 제도가 앞에 딱 와 있는 거야. 여러분들은 도제 제도를 없애자 나쁘다 평가할 게 아니라 이 도제 제도를 이용해서 그동안 자기 개인적인 영달을 위해서 사용했던 이 나쁜 쓰레기들을 찾아내는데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예술계 기자들이 항상 던지는 말이 그거예요. 문화예술계 비리가 터졌거나 얼마 전에 그 미술 대상에서 자기 자식한테 공예 부분에서 대상 수상하게끔 뒤작업했다는 게 뉴스에 보도되니까 도제제도 이 문제가 한 번씩 나오는 거예요. 이럴 때마다 여러 애들은 뒤에 숨고 우리 문화예술계 시스템이 잘못됐다, 법 체제가 잘못됐다, 문체부의 규정이 잘못됐다. 제도를 앞에 내세울 때 여러분들 그 제도를 평가하지 말라고요. 그 제도를 이용해서 어떻게 사람들이 사용을 했나, 어떤 놈이 나쁘게 사용했나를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게 정상이죠. 그래서 항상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저씨가 하고 싶은 말은,